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아, 여기가 무언가 새로운 일이 시작되고 뭔가 예술과 문화에 관련된 무엇이 벌어지고 있는 공간, 이렇게 해서 좀 더 편안하지만 좀 화려하고 또 뭔가 상상할 수 있는 그림을 그리게 된 거예요. 또 되게 즐겁게 하셨어요. 그래서 그 즐거움이 그림에 묻어나는 것 같아요. 사실 그게 원래 제가 또 의도했던 바였거든요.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